다음은 지역보건과 소관 결산안 및 예비비지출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경란 보건소장님 계속해서 소관 결산안 및 예비비지출 승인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보건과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배석한 부서장과 팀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정묵 지역보건과장입니다. 박남영 지역보건팀장입니다. 이미연 모자보건팀장입니다. 김은희 치매관리팀장입니다. 지역보건과 소관 2021년도 일반회계 세출 결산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자료 1쪽 2021년도 결산 총괄 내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21년도 지역보건과 총예산은 60억 8,167만 8천 원으로 모자건강관리사업 14억 5,447만 원, 지역보건서비스 제공 19억 8,723만 4천 원, 암검진 및 희귀질환자 등 의료비 지원 9억 5,213만 원, 치매안심센터 모자보건사업 방문건강관리사업의 원활한 운영을 위한 인력운영비 12억 4,162만 4천 원, 사무관리비 및 국내 여비 등 기본 경비 3,888만 원, 국고보조금 반환 및 시도비 보조금 반환을 위한 보존지출 4억 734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총 지출액은 59억 7,108만 3,200원이며 집행잔액 중 국도비 반납 금액이 9,547만 2,030원, 시비 잔액은 1억 33만 6,770원입니다. 지역보건과는 예산 현황 대비 96.8%를 지출하였고 인력운영비 3.8%, 기본 경비에서 10.6% 잔액이 발생하였으며 총 집행 잔액은 1.6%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용, 전용, 변경 및 이체 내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용 현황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이쪽 예산 전용 현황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지역사회 65세 이상 어르신 대상으로 건강관리 서비스 제공을 위한 AI 어르신 건강관리 시범사업용 스마트패드 구입 용도로 의료 및 구료비 270만 원을 감액하여 자산 및 물품 취득비로 전용하였습니다. 예산 변경 현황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AI 어르신 건강관리 어플 개발 지원으로 집행잔액이 발생하여 사례관리 전달체계 개선에 공공운영비 예산 634만 원에서 340만 7천 원을 감액하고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한 대면 서비스 축소로 교육 강사료 집행 잔액이 발생되어 행사 운영비 100만 원을 감액하여 AI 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프로그램 운영비로 사용하고자 사무관리비로 예산 통계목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코로나19 장기화로 출산준비교실 축소 운영됨에 따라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의 행사 운영비 예산 600만 원을 감액하여 모자보건사업 홍보물 구입을 위한 사무관리비로 변경하였습니다. 다음 이체 현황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2021년 1월 13일 조직 개편에 따른 업무 이관으로 지역보건과 국내여비 예산 2,370만 원에서 600만 원을 감액하여 건강증진과 국내여비로 이체, 예방접종실이 지역보건과에서 보건위생과 편입으로 인건비 4,724만 3천 원을 감액 보건위생과로 이체하였습니다. 다음은 3쪽 2월 사업 내역으로 명시 2월, 사고 2월, 계속비 2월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다음은 세부 사업별 집행잔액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집행잔액 100만 원 이하는 자료로 가름하고 100만 원 이상 집행잔액 사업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미숙아 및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은 39건 지원, 집행잔액 435만 9,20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참고로 임신 37주 미만 또는 출생 시 체중 2.5kg 미만의 출생아 중 24시간 이내 수술 또는 치료를 위한 신생아 중환자실 입원 하나 지원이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이라고 입니다. 산후조리비 지원 사업은 산모 839명에게 1인당 50만 원 지역화폐를 지원하고 집행잔액 2,910만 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사례관리 전달체계 방문건강관리는 AI IoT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 기간제 근로자 인건비 지급 후 잔액 136만 8,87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정신건강증진 사업은 정신건강심사위원회 및 안성시 지역정신응급대응협의체 참석수당 지급을 위한 사무관리비 지출 후 잔액 153만 4,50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정신재활시설 운영지원은 시설 운영비, 인건비, 프로그램비 등에 지원되는 보조금으로 지원 후 잔액 644만 2,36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정신요양 및 정신재활시설 입소자 구료비 등은 구료비, 건강검진비, 부식비 등 지원 보조금으로 잔액 106만 6,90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5쪽 치매 감별검사비 확대 지원은 코로나19로 인한 치매 검진자 수 감소로 잔액 176만 6,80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 사업 운영 영양플러스 사업 인건비는 영양플러스 사업 무기계약 근로자 급여 지급 후 잔액 147만 9,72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사례관리 전달체계 개선 방문건강관리 인건비는 방문건강관리 사업 공무직 근로자 급여 지급 후 잔액 3,844만 8,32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모자보건사업 운영 인건비는 시간선택 임기제 공무원 인건비로 237만 9,150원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지역사회 통합건강증진사업 인건비는 지역사회 중심재활사업 무기계약 근로자 급여 지급 후 415만 660원이 잔액이 발생하였습니다. 기본 경비는 코로나로 인한 대면 출장 업무 감소로 국내 여비 잔액 405만 1,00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다음은 21년도 예비비 지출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사업은 국도비 매칭 사업으로 사업 예산 소진에 따라 증액 변경 내시 사업비 중 시비 부담금 1,500만 원을 예비비로 편성하였으며 1,500만 원 중 1,499만 8,540원을 지출하여 잔액 1,460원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지역보건과 소관 2021년 회계연도 일반회계 결산안에 대한 보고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과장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신 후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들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태근 의원님.
네, 정태근 의원입니다. 신생아 건강관리사 지원이 4억 8천 한 160만 원 잡혀 있는데 전년도 2월분까지 해서 한 5억 5천 100만 원 정도가 집행이 됐어요. 근데 혹시 우리 안성에 이렇게 건강관리사 지원 말고요. 우리가 아이를 갖고 가졌을 때 이렇게 보면은 산모 그 이제 배 뭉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마사지 해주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전문 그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우리 경락 받듯이 요런 게 지금 안성에도 혹시 있을까요?
담당 팀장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모자보건팀장 이미연입니다. 지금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 예전에 그 출산준비 교실이라고 해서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전문 마사지 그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이 오셔서 이제 대면 교육을 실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20년도, 21년도 코로나 발생을 하면서 사실상 대면 교육이 없어지고 비대면으로 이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운영하고 있는 샵도 없는 거죠, 안성에. 네.
네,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우리 저출산 저출산 하는데 저출산을 왜 할까요?
요즘 젊은 여성들이 아이를 출산하고 나면 내 몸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으니까 저출산에 있는 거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사실은 아이를 가졌을 때 배몸침이라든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물론 남편이 해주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이게 제대로 잘 되지 않으면요. 이 뭉쳤을 때 잘못 이 경락 이렇게 받듯이 받아버렸을 때 갈비뼈가 나가는 산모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택 같은 경우라든지 도심권에는 이 아이를 갖고 있을 때 임산, 출산 전에 이 배뭉침이라든지 하는 거, 그래서 마사지 받고 해서 이 배트임, 터짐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좀 운동을 많이 시켜주니까는 아무래도 출산하는데도 자연분만 하는데도 좀 도움이 되고 이렇게 해서 좀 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낳아놓고 나서만이 아니라 우리가 아이를 가졌을 때도 조금 더 서로 이렇게 혼자 힘들어하지 않고, 왜냐면 산후 우리 저기 산 아이를 가졌을 때 우울증이 있지 않습니까? 산후 우울증도 있지만 아이를 가졌을 때 생기는 우울증도 사실 그것이 좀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뭔가 우리가 행복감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좀 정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농촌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더 안 되어 있으니까 도심지로 자꾸 젊은 여성들은 이제 농촌 쪽으로 시집을 오려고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네, 좀 생각. 네,
의원님, 제가 잠시 보충 설명을 해드려도 될까요?
네.
저희가 20년도, 21년도 같은 경우는 코로나 상황이라 이제 대면으로 교육을 못 했었는데, 사실상 올해 같은 경우 22년도 사업에서는 그 대면을 비대면으로 교육을 전환하고 사실상 전문 강사분을 저희가 계약을 맺어서 지금 말씀하신 그 출산 전에, 그 출산하고 나서, 그리고 육아에 대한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그 교육 안에 다 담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것까지는 <laughs> 예, 네네.
저희가 이제 교육까지는 됐는데 지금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평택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데 그게 실은 그 샵이 국도비 매칭이 좀 되지 않습니까?
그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듣기로는 그 우리 산모 이게 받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아마 국도비 매칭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평택이라든지 천안, 이쪽 인천 이런 쪽으로 해서 산모들이 이제 내가 아이를 가졌을 때 처음에 이제 임신하고 나서 배뭉침이 좀 심할 때 출산 이제 그 전후에서 그 많이 이용을 하고 계셔가지고 쿠폰을 끊더라고요. 쿠폰 끊어서 뭐 이렇게 몇 번 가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만약에 정말 국도비 매칭이 안 된다면 저희가 조례라도 이렇게 제정을 해서라도 이렇게 아이 가진 우리 산모들한테 조금 정서적으로도 그리고 육체적으로 또 안정을 가질 수 있게 이렇게 좀 우리가 함께 해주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이관실 의원님.
네, 이관실 의원입니다. 너무 길게 하지 않고 짧게 하겠습니다. 지역보건과 지금 정책 목표 중에 제가 보니까요. 암검진 수검률이 목표를 37%를 잡으셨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게 실적이 39.7%로 나와서 달성률은 100%인데 이 암검진 수검률을 보니까 대상자 대비 수검자가 몇 명인가를 본 것 같아요. 그럼 100명 중에 지금 한 40명 정도는 수검을 하고 60명 정도는 그럼 이거를 수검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인가요?
담당 팀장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역보건팀장 박남용입니다. 저희가 그 암검진이 수검률이 사실은 요번에도 경기도에서 한 12등 정도 했어요. 34개 시군에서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는 코로나 상황이 굉장히 많이 좀 작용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홍보를 나름대로 홍보물도 작성해서 가정으로도 보내드리고 하긴 했지만은 좀 실제 그 작년, 아니 그러니까 20년도 2020년도, 21년도는 전체적으로 좀 실적이 좀 떨어진 것은 사실이에요.
네, 제가 지금 여기 금액이 나온 걸 보니까 암검진 관리사업이라든가 검진사업, 의료비 지원 이런 거에서 한 5억 정도가 잡혀 있는 것 같은데 지원하는 거에 비하면 너무 많이 지금 참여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사실은 저 같은 경우도 이게 누구한테 우편 배달부를 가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안성시 보건소에서 받은 거는 없는 것 같거든요.
실제 지금 제가 좀 말씀드린 거는 암검진 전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그 건강검진이 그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분들하고 그 의료보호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실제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호 보험 대상자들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정도로 그 전체 경기도에서는 나쁜 성적은 아닌데 실제 어려운 분들이 건강검진을 많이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주로 그 타겟으로 많이 보내는 게 홍보물 보내고 검진하라고 보내는 게 사실은 의료보호 대상에 돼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을 주로 많이 보냈습니다.
네. 앞으로도 좀 이 달성은 됐지만 저희가 이거를 조금 더 100% 가까이 가는 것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서 다음 본 예산 때 이런 거에 관련돼 있는 비용이 있으면 상계해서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최승혁 의원님.
예, 최승혁 의원입니다. 영유아 건강검진 지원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게 273만 원으로 되게 적은 것 같거든요. 이게 저희 안성 21년도에 몇 분이 좀 혜택을 받았을까요?
네, 담당 팀장이 설명하겠습니다.
네, 모자보건팀장 이미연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영유아 건강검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작년도 21년도 기준 영유아 건강검진 대상자는 의료급여 건강검진으로서 대상자는 85명이었고요. 지원은 50명 저희가 했습니다.
이게 되게 적은 인원이 좀 받은 것 같거든요. 이거를 좀 내년 본예산에는 좀 확대를 해서 최대한 많은 부모님들이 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거는 좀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노력 좀 해주십시오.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최호섭 의원님.
네, 우리 저 설명 자료인가요, 이게? 뭐지? 회계 결산서에 270페이지에 가지고 계시나요?
아니, 그거는 지금 없습니다.
혹시 여기 보면 예산이 7,000, 7,000 잡혀 있는 게 자살 예방 시스템 확충하고 노인 자살 예방 사업.
네.
이게 같이, 이게 다른 거죠? 네. 네, 말씀.
네, 지역보건팀장 박남용입니다. 저희가 그 도비 지원으로 해서 그 전체 자살 예방 사업의 사업이 따로 이제 그 국도비로 해서 내려오는 게 있고 그 중에서도 이제 노인들이 특히 자살률이 높게 하는 바람에 이 사업이 다시 또 추후로 노인 자살 예방 사업만 또 특별히 더 좀 내려온 예산을 세워서 내려온 게 있습니다.
이게 두 개 다 국비?
네네. 예.
예. 이거 집행은 다 된 거죠?
거의 집행은 다 됐어요.
예. 집행 잔액이 없는 거니까 다 된 거 맞네요.
예.
그리고 일단 뭐 지역 보건과 같은 경우는 뭐 집행 잔액도 1.6%로 뭐 좋고요. 그리고 또 지금 코로나가 어떻게 좀 확산 추세인가요? 아니면 감당할 수준인가요? 지금은 뭐 거의 괜찮죠?
지금은 감소 추세로 있고 연휴 때 거리두기를 제한을 다 풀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증가는 안 됐지만 11월 정도에 이제 4차 접종을 접종하지 않은 대상자들이 좀 그 코로나를 지금 걸릴 확률이 있어서 중대본에서는 4차 접종을 적극 지금 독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뭐 우리 저 뭐 다른 부분은 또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우리 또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보건소 관련된 분들은 더욱더 하여튼 고생 정말 많이 하셨고요. 뭐 일하시는데 좀 저희가 지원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좀 지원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또 뭐 몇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시달리면서 우리 직원들도 좀 많이 힘드셨을 텐데 혹시 따로 뭐 어디 뭐 좀 뭐 지원 이렇게 좀 안정을 취한다거나 뭐 이런 게 혹시 지원되는 게 있나요, 혹시?
저희가 따로 지금 지원되는 거는 없습니다. 의원님들이 많은 관심과 지원을 해주셨으면 저희가 더욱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그런 부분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도와주십시오.
우리 뭐 덕분에라고 하는데 우리 또 제일 고생 많이 일선에서 하셨으니까요. 그냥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직원들이 정말 코로나 때문에 고생 되게 많고 이번에 추석 연휴 때도 저희가 안성 휴게소 임시 그 검사소를 했는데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인원 저희가 PCR 검사를 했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지역보건과 소관 결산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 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나경란 보건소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